찬송 사백육십구 장입니다. 사백육십구 장. 사백육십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주만 따라 가게 하소서. 어떠한 역경과 괴로운 일이 내 앞길을 가로막아도 물리치고 가게 하소서. 환난 풍파 슬픔 모두 이겨내고서 나 언제나 이 길로만 가게 하소서. 내 주 예수님 바른 길을 비춰주소서. 무서운 유혹과 시험이 와서 내 앞길을 어지럽혀도 찬송하며 가게 하소서. 할렐루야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나 언제나 이 길로만 가게 하소서. 나의 성령님 순종의 길 인도하소서. 한없이 놀랍고 크신 사랑이 내 앞길을 인도하시니 감사하며 가게 하소서. 최후의 길 승리의 길 주 만나는 길 나 언제나 이 길로만 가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중 잠언 십육 장입니다. 구약성경 중 구백이십칠 면입니다. 구백이십칠 면 잠언 십육 장입니다. 잠언 십육 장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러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그 온갖 것을 그 해임에 합당하게 지으셨으나 인종의 악한 날에 감사하게 하셨느니라.
무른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정의로 인하여 죄악에 속할 때에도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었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돌이 적은 공의를 겸하며 많은 돌이 공의를 겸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는즉 재판할 때에 그의 일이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미워할 것이니 이는 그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게 될 것이니라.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왕의 신도는 증오에 사로잡힌 같을지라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취하게 하라.
왕의 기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았고 경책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교만한 마음은 허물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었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술을 슬그럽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선한 말은 구덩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혀의 양식이 되느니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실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고대로 일하는 자는 근심으로 말미암아 애쓰나니 이는 그 일이 자기를 족함이라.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 같은 것이 있느니라.
개혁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관쟁이는 선한 것을 빈잔하니라.
강포한 사람은 그 이웃을 꾀어 좋지 아니한 길로 인도하느니라.
거짓을 하는 자는 개혁한 일을 도모하며 뒷길로 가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루느니라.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은 것보다 나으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잠언 십육 장은 앞에 십 장에서 십오 장이 선과 악의 대조, 선인과 악인의 삶에 대한 주제를 대구법을 통하여 다루었던 것과 달리 반복과 부연 설명 등을 통하여 평행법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기 위하여 본문은 특별히 일 절과 삼 절이 수미상관, 수미상관이 되게 배치하였고, 일 절 구 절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격언을, 그리고 십 절 십오 절은 왕에 대한 격언을, 그리고 십육 절은 지혜에 대한 강조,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은 지혜 대신 하나님을 따른 삶에 대한 격언이고, 어, 삼십삼 절은 이를 일 절에 언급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강조로 마무리합니다. 이로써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 하나님의, 하나님이 삶의 주체임을 인정하는 삶을 권면하며 그러한 삶의 유익을 알려줍니다. 이러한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신앙인의 지혜로운 삶의 자세를 알게 되는데, 신앙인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삶의 자세로 살아야 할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은 어, 일 절, 구 절, 삼십삼 절에서 언급하는 것처럼 일 절은 마음의 경영은 하나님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 나오느니라. 그리고 구 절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시니라. 삼십삼 절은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에 작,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라고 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어, 팔 절을 제외하고 어, 하나, 여호와라는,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이 세 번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막 방금 읽은 것처럼 일 절, 구 절, 삼 절은 경영, 계획, 제비 뽑음을 언급하며 사람이 어, 일을 계획하지만 계획하고 그런 어떤 계획을 세우고 일을 진행하지만 그 일의 어, 성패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겨야 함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어, 우리 짧은, 저의 짧은 인생의 경험 속에서도 봤을 때 어, 우리가 아무리 힘쓰고 용을 써봐도 어, 내가 틀림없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잘 될 거야. 이건 틀림없어. 이렇게 생각했던 일들조차도 이렇게 내와 뜻과 내 의도와는 다르게 가는 것들을 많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런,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아, 그렇구나. 세상의 일이라는 게 특별히 제가 이렇게 부끄러운 말씀이지만 자식 새끼 세 명 하나, 세 명인데 저희 아버지는 구남매를 키웠거든요. 그 중에 두 명이 먼저 하늘나라 갔는데 저는 겨우 세 명을 키우면서도 쩔쩔매거든요. 그러면서 느끼는 게, 야, 아버지는 훌륭했다. 역시 세상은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이렇게 우리를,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본문이 어, 이십육 장까지 육, 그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하잖아요. 이 솔로몬이 탈무드에 보면은 솔로몬의 딸이 있는데 딸을 좋아하는 게 사위가 될 남자가 있었어요. 근데 솔로몬이 볼 때 아니야. 그래가지고 그 딸을 도저히 안 만나지 마라 어찌라도 안 되니까 그 딸을 갖다가 그 제가 정확한가 모르겠는데 딸을 그 성에다가 가둬버려요. 아예 그냥 사람들 접근할 수 없는 성에다가 딱 가둬버려요. 그냥 육눈으로 그냥 접근할 수가 없는 성에 가둬버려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뜻이 아니니까 그 사위인가를 그 독수리 딱 잡아가지고 성에 딱 갖다 놔버려요. 어쩔 수가 없어요. 솔로몬도. 솔로몬이 이러한 삶의 경험들을 통해서 봤어요. 그것뿐만이 아니잖아요. 얼마나 나라를 잘 해보려고 그 결혼 정책을 통해서 애굽 보고도를 다 하지만 결국에는 그 자기가 신임하던 그 부하가 배신하고 애굽으로 도망가잖아요. 그 사람이 여로보암이잖아요. 나중에 왕국이 분열돼 버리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지혜자 솔로몬도 자기의 인생의 경험에서 보니까 아, 세상에서 제일 지혜롭다는 자기 지혜로도 안 되는 거예요, 세상이. 그래서 이 그러한 경험 속에서 오늘 본문을 잠언이, 잠언을 어, 쓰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구나. 세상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는 거구나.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렇게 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삶은 나의 삶의 경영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은 여러 가지 더, 다 또 더 있겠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거예요. 우리들은 흔히 어, 나름대로 선한 삶을 살고 있다고 자부하고 그렇게 착각하고 살기도 해요. 그렇지만 어, 그것이 오히려 어, 이 죄악된 길로 빠지게 되는 그러한 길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 사람은 마음이 본래 악해가지고 어, 나름대로 자기가 생각할 때는 그 나대로 신앙이라고 하고 뭐 나대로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 신문 그 만화 칼럼 이름 중에도 나대로라는 말이 있죠. 나대로. 나대로는 잘 살고 있어요. 다 그러잖아요. 나대로. 그런데 본래 마음이 악하기 때문에 기준점을 갖다가 그 절대 선이신 하나님께 잡지 않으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죄악된 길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는 잘 가고 있는데 동쪽으로 가야 되는데 서쪽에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누구누구가 아니라 우리 모두는 오직 늘 기도하여서 성령의 조명을 따라서 말씀의 빛을 어, 빛 안에서 절대 선이신 하나님의 선을 따라서 행해야 돼요.
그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러한 삶을 신앙인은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공의, 정의와 공의를 따르는 삶을 살아야 돼요. 십 절 십오 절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왕의 통치에 대한 격언이에요. 하나님 통치의 대리자인 왕은 먼저 자신의 권력의 원천이 하나님이심을 망각하지 않아야 해요. 백성도 나라도 재물도 힘과 지혜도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고 언제든지 거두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를 아는 왕은 절대 교만할 수 없어요. 그렇지. 겸손히 자를 낮추고 굽은 판결로 억울한 일들을 만들지 않게 돼요. 하나님의 법 안에서 정의와 공평을 행하고 정직과 성실, 인애와 긍휼로 다스리게 돼요. 이러한 왕이 다스리는 나라는 정의와 평화, 사랑과 기쁨이 가득하게 돼요. 악인들은 소멸되고 의인은 든든히 서게 돼요. 어, 이런 나라는 부하고 견고하여 강성하게 되고 적들은 두려워 떨지만 백성들은 안녕과 평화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의 비로 풍요롭게 하시고 공의의 방패로 지켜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신앙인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끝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십육 절은 지혜에 대한 강조이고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은 지혜를 따르는 사람의 복된 상태와 악을 따르는 사람들이 당하는 삶에 대한 격언을 하고 있어요. 참된 지혜는 잠언에 누누이 언급하지만 여호와를 경외함이에요. 여호와를 경외함에서 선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본문은도 그렇고 어, 잠언이 전체적으로 자세히 잠언을 읽어보면 매 장마다 빠지지 않는 게 여호와 경외에 대한 얘기. 참된 지혜는 여호와 경외를 말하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보면 잠언의 저자들의 인생의 경험 속에서 터득한 거예요. 어떤 삶에서 증명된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래 이런 어 그래서 세상의 모든 영화를 기쁨 뭐 어떻게 다 누려봤을 거예요. 뭐 왕비랑 뭐 그 귀빈까지 합쳐고 천 명 가까이 되었다고 하니까, 그런 솔로몬이 전도서 일 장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자기가 누렸던 인생의 것들, 그런 것들이 다 헛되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아닌 것, 하나님을 떠난 것은 세상의 그 어떤 것도 헛될 뿐이에요. 어, 이를 삶의 경험을 통해서 뼈저리게 터득한 솔로몬의 충고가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 경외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은 진정한 사랑과 존경에서 우러나오는 두려움과 복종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이러한 사람은 범사에 하나님을 의뢰하고 의지하며 겸손하고 정직히 행하며 지혜와 명철로 행하게 돼요. 이러한 사람은 하나님을 따라 악을 떠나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정의와 공의, 사랑과 화평과 선하고 복된 길로 행하게 돼요. 그래서 자신만 아니라 이웃도 사는 길로 인도하는 생명의 샘과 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이러한 사람의 삶을 기뻐하세요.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악인들은 교만하고 거만하며 미련하고 다툼을 일삼고 패역을 행하고 강포하고 자신만 아니라 이웃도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 사망의 스을과 같은 사람인 거예요. 그러므로 신앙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잠언은 신앙인만 아니라 세상의 사람들도 삶의 교훈으로 삼고 가까이 하면 많은 삶의 지혜와 유익을 주는 그러한 격언들이 가득해요. 하지만 우리는 잠언을 대하면서 그 잠언을 통해서 여호와 경외가 모든 지혜의 출발이요 핵심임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잠언을 유심히 읽다 보면 매 장마다 여호와 경외가 빠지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호와 경외는 인생의 참된 복된 길이에요. 이러한 사실들을 잘 아는 어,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려서부터 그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하고, 그 들으셨는가 모르지만 그 성경책에다가 꿀을 발라가지고 어렸을 때 애기들이 막 빨기 좋아하잖아요. 꿀을 빨게 하는 거예요. 성경. 아, 성경은 이렇게 단 거구나. 그런 인식을 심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했어요, 유대인들은. 그 유대인들, 그 뭐야, 그 이슬람 교도들이 그 코란을 막 달달달 암송을 하잖아요. 그 두꺼운 코란을. 유대인들도 이해 못하게 하나님 말씀을 막 암송을 해요.
그런 유대인들의 삶의 결론, 우리들이 보잖아요. 이렇게 소수의 유대인들이 미국을 움직이고 세계를 움직이는 그 소수의 사람들이 유대인이잖아요. 이러한 어, 삶의 실증적인 그런 증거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고 복인지를 배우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어, 오늘 본문도 우리에게 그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법에 순종하는 그러한 삶, 사람들의 삶은 유익이 있는 거예요. 어, 이렇게 기차가 있잖아요. 힘이 엄청 세잖아요. 그 기차 그 하나가 스물 몇 칸까지도 끌고 가거든요. 화물, 화물 그것을. 그 힘센 기차가요, 철로를 벗어나거나 신호를 어기거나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어떻게 되죠? 기차가 그러면은 탈선을 하게 돼요. 꽝 부딪히기도 하고 그 힘센 기차도 무력한 존재가 돼버려요. 그리고 큰 사고를 일으키는 그런 존재가 돼버려요. 성도의 인생길도 이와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법 안에서 이렇게 살아갈 때는 무한한 능력을 가지지만 하나님을 떠나는 그 순간 무능하고 멸망의 길로 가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신앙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삶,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따르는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법 안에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돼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충만한 복된 삶을 사시는 봉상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지혜로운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따르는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하고 듣고 즐겨하고 그 말씀의 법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사는 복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평화를 주시고 분연딘 이 땅이 믿음으로 속히 하나 되는 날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그럴 것입니다. 북녘에 많은 믿음의 형제들은 목숨을 걸고 숨죽이며 소리도 내지 못하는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을 것입니다. 먼저는 남녘 땅에 온전하지 못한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동쪽의 예루살렘이라 하는 그 평양이 회복되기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우리들은 할 수 없습니다. 정말 우리들은 우리의 동포이고 믿음의 형제임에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원합니다. 아, 그리고 이 땅에 세워진 교회들이 정말 하나님의 그 세상을 향한 마음과 사랑을 알게 하시고 교회가 교회됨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지금 미얀마 땅에는 많은 형제들이 군부 쿠데타와 군부 억압과 폭력으로 어려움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들은 아무리 노력을 하여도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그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임하게 하시고 그 땅이 정의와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움 중에 있는 하나님 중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수고하시는 세계 만방의 선교사님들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모리셔스의 최인규 박정화 선교사, 박정희 선교사님과 함께 하셔서 모리셔스 거주 비자 수령기간이 순조롭게 연장되게 하시고, 모리셔스 복귀가 필요한 항공편, 숙소, 차량 등이 원활하게 준비될 수 있게 하시며, 어, 주원이가 중졸 공정 검정고시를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모리셔스 선교가 원활하게 그리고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길을 예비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제십일 전도대행진을 통해서 더 많은 새가족들이 새롭게 등록하게 하시고, 등록된 새가족들이 우리 교회에 잘 정착하여서 믿음이 자라고 훌륭한 성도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봉상교회 희망의 다음 세대들이 믿음으로 세워지고 다음 세대가 부흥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교회가 계획하고 행하는 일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환경의 사모님을 모셔서 세마 자녀교육 세미나를 갖게 되는데, 하나님이 은혜의 시간에 함께 하셔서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음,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우리 사모님도 큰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놀라운 은혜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사고로 질고로 치료 중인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자 주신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고 요구에는 허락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아직도 온전히 열려지지 못한 예배문들이 활짝 열려지게 하시고 신앙의 일상들이 다시 회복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어려움 중에 있는 지친 이들의 어깨에 샘과 능력을 주시고 어려운 삶의 문제들이 해결되는 길도 열어 주옵소서. 마음과 정성을 담은 귀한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마음의 소원을 응답하여 주시며 크신 은혜와 복으로 채워 주옵소서. 새벽을 깨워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성도님들의 귀한 믿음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가정과 산업과 자녀들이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옵소서. 복된 주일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예배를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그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신 후에 평안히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